지연용으로, 베드락이랑 웨이, r o Gran, wait, 컴백, 컴백, w 백 i 백 이러, m 로 b a 프론트, o m e b a c 이네크리스 b a 있스 come back, 천천 m e b a 이포 카이팅, 어, 웨스트 k 포 o m 초크 a c k c o m 스 back, come back, come back, come back, come b a 에 k c o

여러분 사우스로 딜레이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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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크 딜레이됨 사우스로 워킹 사우스로 사우스로 그 다음 t e 사우스로 갈 거야 여러분 프 right. e s 캡 u 로 여러분 l k i n g South or South o 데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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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c o l a t e Sousa, w h 스 r e I'm a f 우스컴 t keeper, and 스 n s i d e k 우스 p e r s South or Demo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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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 e m o n Demon. c a t c h m e 스 t s are t 우스컴 e come South, c o 우스컴 o u t h c o m 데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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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 준비. 얘제한번더 들어올 거야. 브롤들 여러분 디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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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펜. 여러분 컴 사우스, 컴 사우스, 컴 사우스, 컴우스에브리컴우스컴우스컴우스 여러분 사우스 초크 통과해서 노스 한번 볼게. 사우스로. 여러분 웨이, 웨이, 웨이. 사우스로 더 와요. 여러분 노스 레디. 노스. 다 같이 리 두, 노스 댐, 노스 노컴 사우스, 리그 페스트 사우스 이스트 초크 통과할 때다 깔아줘요 여러분. 웨이트 드랍 주디 드랍 주디 딜레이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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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레이뎀은 딜레이 드랍 주디 여러분 컴 사우스 이스트 컴 사우스 이스트 컴 사우스 이스트 컴 노스 이스트 컴 노스 이스트 컴 노스 스 초크 통과해서 노스 이스트로 웨이트 웨이트 웨이 웨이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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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노스 no 이스트 가 괜찮아요 여러분 웨이트 웨이웨이 웨이트 여러분 히랍 히랍 인사이드 히랍 좀 더블로스 하고 컴 사우스 이스트 여러분 좀 베이킹 할게 컴잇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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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컴 이스트 초크 넘어갈 거야. 샬록 해요, 여러분 샬록 해, 컴 이스트 컴 이스트, 초크 넘어오세요, 넘어오세요, 넘어오세요. 혼자 내겠대. 네요, 넘어오세요. 괜찮아, 안전하게 넘어올 수 있어, 웨이. 여러분 웨스트 레디, 웨이, 웨이, 저스트 레디, 웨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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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웨이. 사우스 이스트로 갈게요, 파이팅 그리고 여러분 사우스 웨스트 레디, 사우스 웨스트로 워킹. 여러분 사우스에 다 같이 3, 2, 1, 어, 배마 아, 그 밀면 어떻게 방송으로 간대요? 오케이 컴싸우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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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140컴싸스컴싸스 데블카우 테번 끝나가 제먼 하나 더 제먼 하나 더 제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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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포더 레디 아파파션 레디 여러분 사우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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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사우스 로킹 사우스 로킹 사우스 이스트로 여러분 사우스 뉴스 레디 어디있 여러분 노스 샤보레드 인사이드 레디 인사이드 3 2 One inside the inside the inside, everyone comes south! everyone comes out, everyone comes out. Everyone inside, out, everyone comes the Everyone comes ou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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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comes out, everyone comes east. everyone comes ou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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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veryone sense. out, everyone comes out, everyone comes out, everyone comes 아씨 치고 레벨에 풀브롤런 할수 없다 웨스트에서 돌고 이스트도 돌고 아니 원샷하면은 풀브롤만 나고 우리가 풀브롤하면 못 넘어 우리 런데모로못 하는데 아씨 그래도 아니지 뽑다 뽑다 보스 뽑다 보스 뽑다 보스 푸! 지지 나처럼 o 나 a 로 오케이 f you 세요 e i 이포, 어... 인비지, 애프터, 케어 e 에 u l 끝? 웨 e 웨 y 근데 렐름하고 조 t 만 봤었거든요? Yeah. 네, t 이크 같아요 이 파티만 던진 것같 a i 웨 w 웨 i 웨 w 웨 i t w a i 웨이. a i t w a i 우리 작살 t 우리 <목소리> Wait, wait. w 왜, 왜 빠져? 뒤에 뭐 있나? 배딩이딩 컴백 컴딩 배딩 조닉님 너무 뒤에 있어 그거 어떻게 호응하려고 그래? 샬로 가도 왜? 여러분 어.. 기 여러분 디펜 레안 페이크 안 페이크 스 세컨 파티 저스트 세컨 파티 쓰리 두원 저스트 세컨 파티 웨이. 여러분 스프레드 앤기 스프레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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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콜릿디스레이드앤 초콜릿이 퍼스웨이 웨이, 웨이퍼스 파티 레디 여러분 비펜 레디 여러분 파 쿠션 레디 초크로 여러분 초크로 아빠 초크로 아빠 퍼스 파티 초크로 여러분 초크 다같이 쓰리 4원초크릿초크릿초크릿초초초초초

브롤, 브롤에 갈렸다. 웨잇 웨잇 컴 사우스. 여러분 디펜 에디, 초크 디펜 에디. 초크 넘어가시는 분들 팝 포션하고 다 먹어야 돼. 얘네 인기지 금 지금 여러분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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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아, 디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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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 여러분 인사이드 다같이 쓰리. 구. 원 마딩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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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컴 사우스에서 컴 사우스. 사우스 웨스트 딜레이 되 초크 딜레이 되 초크 딜레이 폴 딜레이 시켜줘요.